네, 지난 총선 관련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의 공소시효가 오늘로 만료됩니다. 수사 선상에 오른 전북 지역 국회의원 6명 가운데 모두 4명이 재판에 넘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진유민 기자입니다.
지난 4.15 총선과 관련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수사선상에 오른 전북 지역 국회의원 6명 가운데 재판에 넘겨진 의원은 모두 4명. 이상직 의원은 크게 4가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먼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 시절인 지난 2019년 세 차례에 걸쳐 선거구민 377명에게 2천여만 원 상당의 전통주 등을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총선 당내 경선 과정에서 전주시의원 2명과 캠프 관계자 등 8명과 공모해 권리당원에게 중복 투표를 유도하는 문자를 보낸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지난 1월 한 인터넷 방송에서 허위 사실을 공표하고 지난 2월 전주 시내 종교시설에서 명함을 돌리고 지지를 호소하는 등 사전선거운동을 한 혐의 등도 적용됐습니다. 검찰은 이 의원 혐의와 관련된 전주시의원 3명과 측근 등 9명도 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이원택 의원은 지난해 12월 김제시의원과 김제시의 한 마을 경로당을 찾아 지지를 호소하는 등 사전선거운동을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용호 의원은 지난 4월 남원의 한 시장에서 이강래 후보와 이낙연 당시 민주당 상임선대위원장의 합동 선거 유세를 방해했다며 고발돼 법정에 서게 됐습니다. 가장 먼저 기소됐던 윤준병 의원은 총선 출마 전인 지난해 말 당원들에게 인사문을 보내고 종교시설에서 명함을 돌린 혐의로 벌금 150만 원이 구형돼 1심 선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허위사실 유포 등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상대 후보로부터 고발된 김성주, 김수흥 의원은 최근 증거불충분 등의 이유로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KBS News 진유민입니다.